안녕하세요. 엑스블루와 함께하는 수영 포인트 레슨 수영 선생님 권지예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 수영 선수 생활을 했었고 접영 200m 선수를 했었습니다. 지금은 수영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중이고 엑스블루와는 내 접영 수영 자랑대회에서 연이 되어서 같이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수영에 관련된 포인트들 많이 많이 알려드릴 테니 저와 엑스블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부드러운 접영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접영 200m 장거리 선수였다 보니까 부드럽게 접영하는 것이 중요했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 포인트는 엉덩이를 높게 유지하는 건데요. 엉덩이가 높게 유지되어 있지 않으면 몸 전체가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서 수영하실 때, 접영하실 때 엉덩이를 살짝 높게 유지해 주시는 것이 접영 웨이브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두 번째 포인트는 출수할 때 머리가 급하게 들리지 않는 것인데요. 머리가 급하게 들리게 되면은 어깨까지 나오는데 조금 더 힘이 들기 때문에 머리와 어깨가 같이 올라온다는 느낌으로 출수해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포인트는 웨이브를 깊게 들어가지 않는 것인데요. 웨이브를 깊게 들어가게 되면은 출수할 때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쉽게 생각해서 들어가실 때랑 올라오실 때 같은 속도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깊게 들어가 버리면 올라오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웨이브를 얕고 멀리 나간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머리를 앞으로 내밀어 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접영하실 때 웨이브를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웨이브가 가장 기초적이면서도 쉽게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접영 웨이브에 대한 드릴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드릴은 양손을 앞으로 뻗어 진행하는 기본 웨이브 드릴입니다. 접영을 맨 처음 배우실 때 많이 하는 드릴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 기본 웨이브 드릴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출수킥에 악센트를 넣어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입수킥을 할 때만 킥을 세게 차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번에는 출수킥에 악센트를 살려서 멀리 나아가는 느낌을 느껴볼게요. 두 번째 드릴은 타이밍 드릴입니다. 접영 웨이브가 부드럽게 유지되고 동작을 자연스럽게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타이밍을 맞춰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입수를 할 때나 출수를 진행할 때 동작을 나누지 않고 한 동작으로 만들어 웨이브의 추진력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 말은 입수할 때 킥 타이밍을 맞춰주고 출수할 때는 킥을 진행하고 손을 시작하는 것이 아닌 손이 허벅지 쪽으로 왔을 때 킥을 진행하여 출수 타이밍을 맞춰주는 것을 말합니다. 동작을 연속으로 빠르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손과 발의 타이밍에 집중하여 천천히 연습해 볼게요.
마지막은 오리발을 신고 진행하는 기본 접영 드릴입니다. 웨이브를 익히기 위해서 왜 오리발을 신어야 할까요? 바로 앞으로 길게 길게 나아가기 위함인데요. 우리가 결국 부드럽게 접영을 하기 위해서는 one stroke 비거리를 늘려 스트로크 개수를 줄여 나가야 합니다. 앞서 연습했던 출수킥의 악센트를 넣어주고 손과 발의 타이밍에 집중하여 동작을 진행할 때 멀리 멀리 그리고 길게 길게 웨이브를 만들어 부드러운 접영을 해봅시다.
오늘 부드러운 접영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장거리 자유형에 대해서 많이 많이 알려드릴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